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가지 제철이 왔습니다. 물가 비싼 요즘 뭐 하나 사기 참 무서운데요. 가지 제철이니만큼 가격 저렴합니다. 오늘은 전통시장에 가서 가지 세 개 천오백 원에 구매해 봤는데요. 보통 가지를 구매하시면 가지 볶아서 가지 나물해서 드시거나 가지 볶음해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가지는 가지를 한번 쪄서 무침해서 나물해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는 레시피 준비해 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료 또한 너무 간단한데요. 가지 세 개, 그리고 집에 있는 자투리 채소, 청양고추나 대파, 또 다진 마늘 이용해서 만들어 먹으면 저처럼 너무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끄트머리 쪽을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가지 하나에 사 등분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중앙 반으로 한번 갈라주신 뒤에 세워서 정중앙 반을 잘라주세요. 이 가지찜 무침해서 먹을 때는 주의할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너무 오래 찌지 말라는 겁니다. 가지는 굉장히 많은 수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볶음하거나 무침하거나 했을 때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와도 물이 많이 생기는 걸 보신 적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지는 짧게 찌고 수분을 한번 짜준 뒤에 무침해 주는 것입니다. 자, 바로 찜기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찜기에 물 오백 밀리리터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는 가장 센 불로 올려주세요. 그리고는 가지를 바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김이 올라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가지를 올려둘 겁니다. 김이 오르기 시작하면 가지를 놓아주시는데, 가지는 이렇게 놓게 되면 완전 죽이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가지는 이 썰어낸 단면을 하늘로 향하게 놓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는요, 뚜껑을 닫고 이대로 정확히 오 분간만 쪄주세요. 이렇게 오 분이 지나면 불을 꺼주시고요. 이제는 바로 뚜껑을 열어서 가지 한 김 식혀주셔야 해요. 그래야 더 촉촉하고 더 부드럽고 더 맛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 김 식히는 동안 집에 있는 자투리 채소 그리고 조미료를 이용해서 맛있는 양념장 만드는 레시피 소개해 드릴게요. 청량감을 위해서는 청양고추는 꼭꼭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대파는 아주 잘잘하게 다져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는 꼭지를 똑 떼고 반으로 한번 갈라주세요. 자, 반으로 가른 뒤에 안에 있는 씨만 쏙쏙 긁어서 제거해 주시고요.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선 심까지 꼭 제거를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도 연한 쪽을 하늘로 향하게 해서 썰면 더 쉽게 쫑쫑 써실 수 있어요. 자, 보통 가지나물 무침하고 하실 때 뭐 진간장 또는 양조간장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 가지에는 수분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간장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국간장으로 두 큰술 넣어주세요. 참치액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한 큰술 넣고 양념장 개어주세요.
좀 고소하고 청량감 있고 또 맛은 맛대로 또 한국인이 좋아하는 또 마늘 향은 푹 퍼져 있어서 아주 맛있는 양념장입니다. 가지가 충분히 식었다면 가지를 먹기 좋게 쭉쭉 찢어서 준비해 주세요. 이야, 아주 촉촉한 게 아주 부드럽고 너무 맛있게 쪄졌습니다. 우리가 뚜껑을 닫고 오 분간 쪄줬잖아요. 근데 여기서 뭐 육 분, 칠 분, 뭐 십 분 되면 정말 가지가 죽이 돼버리는 걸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지는 정말 짧게 딱 정확히 오 분간만 쪄주는 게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맛있게 찢었다면 바로 양념을 버무리는 것이 아니에요. 가지에는 수분이 많죠. 그래서 가지를 잡고 꾹 한번 물기를 짜주세요. 물기 굉장히 많이 나오죠? 네, 이렇게 짜서 옆에 볼에다가 옮겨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기까지 쫙 빼줬지요. 이러면 양념장에 놓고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와도 양념 맛이 흐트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틀, 삼 일 있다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가지나물, 가지찜, 가지무침, 가지볶음은요, 보통 삼 일 이내에 빨리 소비하시는 것이 좋아요. 쉽게 빠르게 상하는 게 가지거든요. 자, 이제 만든 양념장 가지에 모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고소하게 먹으면 또 맛있잖아요. 그래서 깨소금 솔솔솔 뿌려주세요. 이야, 이렇게 무쳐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힐 겁니다. 자, 이대로 살살 버무려 주세요. 이야, 고소한 냄새 아주 코를 찡 하고 올라오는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천오백 원으로 집에 있는 자투리 채소와 조미료를 더한다면 삼 일 먹을 수 있는 반찬도 뚝딱 완성입니다. 가지를 이용해 가지나물, 가지찜 무침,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건 어떠실까요? 음, 와, 너무 맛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 왕이 될 거예요.